개인화된 옵션들을
체험하게 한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받아들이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
어떤 걸로 썼느냐에 따라서 석유화학 제품은 이피알 제도 대상이라서
아, 국제 아, 투자유치 콘퍼런스를 우리가 기획해 가지고 올 봄부터 많이 노력을 해왔는데 그 아, 우리 그 경자청에 있는 모든 직원들이 합심을 해서 이렇게 오늘 좋은 결과를 나온 것 같아요.
많은 투자 기업 저희들이 잘 준비해서 경제자유구역에 대해서도 더 확장시킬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를 위해 앞으로 아홉 개 지역의 경제구역청과 적극적으로 협의해 나갈 계획입니다.
새로운 혁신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투자유치 컨퍼런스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드립니다.
소프트웨어를 완전히 개정과
프로 정도는 큰 회사들이에요. 기업들은 큰 기업들이 가지만
어, 쇼핑 이벤트를 한다는 거 다 방어해내고요. 그리고 그거
Something that's driven by research.
동시에 할 수 있어 발생하는 마지막 특징이
True Innovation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공지능의 윤리를 저희가 얘기.